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이 말의 중요성을 아시겠죠? 저는 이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시편 이십삼 편을 이렇게 읽는 거예요. 읽으면 그 묵상한 대로 내게 이루어지는 거를 내가 상상을 해요. 거기서도 제일 힘이 나는 건 이십삼 편 삼 절 말씀이에요. 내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왜 우리 집에 내 손님이 아니고 내 아들 손님이나 뭐 부인 손님이 와도 집을 치우잖아요. 그게 왜 그래요? 내 아들의 얼굴에 누가 될까봐, 내 아내의 얼굴에 누가 될까봐 집을 치워요. 하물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 자녀들이 내 얼굴인 거예요. 그래서 그 본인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인도해 주시고 소생시켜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귀에 들리는 대로 행하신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좋은 말, 긍정적인 말, 반드시 내가 이기고야 말 거다 하는 말. 그리고 시험 공부를 하면은 합격이라는 두 글자를 이미지를 새기고 나는 반드시 합격할 것이다. 이렇게 믿고 합격을 믿고 공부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내가 읊조리는 좋은 긍정적인 말들이 하나님 앞에 그 귀에 들리는 대로 내게 현실이 돼서 오는 거예요. 믿으세요?
아멘.
장로님, 음악실에 사람들이 줄줄줄줄줄 끊이지 않고 오는 거를 상상을 하세요. 하나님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턱이 달도록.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그렇고 복이 차고도 넘치도록 그 문턱을 넘어서 오는 걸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네, 믿음과 행함 사이에 어때요? 다리가 지금 끊어졌죠. 믿음은 있는데 행함이 없어. 분명히 집에 가면 밥이 있어. 따뜻한 온도의 밥이 있어. 근데 밥은 있는데 내가 가서 떠먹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배고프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여 주시리라 약속을 했으면 나는 그냥 믿고 가면 돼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고 했어. 돈이 없어. 막 너무 걱정스러워. 그렇지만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눈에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나가면은 분명히 행함이 있기 때문에 기차가 제대로 이탈하지 않고 가겠죠. 그런데 믿음만 있고 행함이 없으면 기차는 결국 탈선을 해서 저 안에 있는 그 많은 생명들이 실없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행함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찬혁이가 어, 알바를 하고 새벽 두 시에 와요. 그리고 나서 어떠, 그 잠을 자고 아침에 예배를 드리러 오고 또 알바를 갔다가 들어오고 그 생활을 하면서 이제 부모한테 그 경제적인 짐을 지워주지 않으려고 그렇게 혼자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새벽에 이제 시끄러우니까 이어폰을 끼면서 연습을 하는데 이제 제가 얘가 올 때까지 잠이, 엄마들은 알잖아요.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니에요. 문소리가 딸깍 나야지 아 왔구나 하고 안심하고 잠이 들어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 자녀가 내 전에 왔나 안 왔나 막 항상 눈여겨보시고 영이 예민하게 감각하셔서 우리를 지켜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 가거나 물을 먹으러 가면 항상 이렇게 문틈을 봐요. 문에 문턱이 없으니까 요만큼의 빛이 새어나와요. 그러면 얘가 연습을 하고 있구나 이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합격할 것이다 하고 믿음만 갖고 있다면 합격 못했겠죠. 행함이 있었어요. 피나는 연습이 있었기 때문에 지붕 뚫고 하이킥을 했습니다. <laughs> 목사님이 안구건조증이라 눈물이 없는데 눈물이 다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눈물을 흘린 건 본 적은 없어요. 뭐 가슴으로 흘리셨거나 뭐 흘리셨겠지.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을 다 갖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가책이 좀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목자로서 우리 양들을 위해서 엎어져서 기도하고 말씀을 늘 읽고 내 영에 밥을 주면서 힘을 내서 기도에 힘을 써야 되는데, 그리고 힘을 쓰고 나가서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생활을 못 하다 보니까 아, 믿음은 있는데 내가 행함이 없구나 늘 이렇게 복음에 대한 갈급함이나 하나님 앞에 죄송한 그런 영적인 마음들이 늘 있었는데, 또 바꿔서 생각하면 그 믿음 우리 모든 생활에 적응이 돼요. 그 오집사님도 나가시면 믿음대로 나가잖아요. 경제가 안 좋아도 나가시면 분명히 그 행함으로 인해서 쏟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모두 믿음으로 나아가고 행할 때 주님께서 차고도 넘치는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